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일본에는 왜 이날 성대한 축제를 하지? 하고 의아해할 만한 명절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7월 7일인데요. 7월 7석이라고도 부르는 이날엔 신화에나 나올 법한 특별한 유래가 있죠. 견우와 직녀가 1년에 딱 한 번 오작교를 타고 만난다는 스토리 익숙하시죠? 사실 한국에선 이날에 별 의미를 두지 않는 듯 하지만 일본에서는 다릅니다. 타나바타라고 부르는 이날은 일본의 5대 명절 중에 하나로 꼽힐 정도로 성대하게 치러지고 있고요. 일본인들은 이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믿는 풍습이 있습니다. 시간은 1996년 7월 7일. 일본 군마현 오타시에 살던 요코하마 가족은 7월 7석 명절을 맞아 축제 분위기가 가득한 시내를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곳곳에 분위기를 돋구는 각종 장식과 또 화려한 이벤트가 풍부했죠. 그러던 오전 10시, 부부가 4살 된 딸 유카리 그리고 7살 된 갓난쟁이 막내딸과 함께 시내에 있는 한 게임장에 들어섭니다. 그 게임장 입구에 칠석 감사의 날이라는 전단지가 붙어 있었는데 게임을 하면 푸짐한 경품을 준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게임은 바로 파친코였습니다. 일본에선 대중적인 슬롯머신 게임이죠. 도박과 매우 유사한데 일본 법률상으로는 도박이 아닌 놀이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 가면 도시 곳곳에 파친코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만큼 일본 사람들에겐 이곳이 아주 손쉽게 들어가 볼 수 있는 하나의 놀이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 별 기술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버튼을 계속 누르면서 구슬을 많이 획득하면 돼요. 그 구슬로 경품을 받거나 현금으로 환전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날 요코하마 가족의 아버지 야스오 씨는 게임장을 둘러보다가 문득 한 기계 앞에 멈춰섰습니다. 경품으로 불꽃놀이 세트가 걸려있던 겁니다. 이게 또 첫째 딸 유카리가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는 욕심이 났고 이내 기계 앞에 자리를 잡고 앉아 게임을 시작하게 되죠. 엄마 미츠코 씨 역시 7개월 된 둘째 딸을 등에 업고 다른 기계로 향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카리한테는 너 절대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돼 하고 신신당부를 했죠. 유카리는 엄마 말대로 얌전히 아빠 옆에서 앉아서 게임을 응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슬롯머신 앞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시간은 다르게 흘러간다. 그만큼 게임에 푹 빠져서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헤어나올 수 없는 겁니다. 옆에 있던 4살 유카리는 지루해지기 시작했고요.
아이는 이내 게임장 이곳저곳을 혼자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지금 시대라면 말도 안 되는 일인데 90년대 후반이기에 이게 그저 대형 오락실에서 아이 혼자 돌아다니는 정도라고 여겼던 걸까요? 어쨌든 CCTV에 남아있는 모습을 보면 유카리는 경품 코너에 눈길을 이제 빼앗겨서 막 불꽃놀이 세트를 구경하기도 하고 또 다른 성인들이 빠친코 게임에 집중하는 걸 기웃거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어느새 2시간이 흘렀고 낮 12시가 되었죠. 점심때입니다. 엄마 미츠코 씨가 게임을 잠시 멈추고 가게에서 도시락을 구매해와요. 하지만 유카리는 배가 고프지 않다면서 식사를 거부했습니다. 그렇게 가족이 점심을 대충 때우고서 부부는 다시 빠친코 기계로 돌아가서 게임에 열중하게 되죠. 그 사이 유카리는 계속 그 내부를 돌아다니면서 혼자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러던 1시 40분, 유카리가 엄마를 찾아와서 칭얼대기 시작합니다. 아이가 그제서야 배가 고파진 겁니다. 그래서 엄마는 아이를 저 게임장 입구에 놓여있는 기다란 의자로 데려가고요. 거기에 앉혀놓고 아까 먹다 남긴 도시락을 꺼내줬습니다. 또 유카리가 얌전히 밥을 먹기 시작했고 엄마는 그걸 확인하고는 또다시 게임기로 돌아갔죠. 10분 뒤 유카리가 엄마를 찾아왔습니다. 뭐라고 말을 하는데 워낙 이 게임장 안이 이제 기계 때문에 소리가 시끄러워서 잘 들리지 않았는데요. 다만 엄마의 기억에 이때 아이가 했던 말은 아저씨가 있어, 두려워하며 갔어 라는 말이 띄엄띄엄 생각납니다. 엄마는 유카리한테 똑바로 앉아있어, 따라가면 안 돼 라고 당부했지만 여전히 빠친코 기계에서 시선을 떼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몇 분 후 엄마 미츠코 씨는 문득 딸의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자리에서 일어났고 아까 딸이 그 도시락을 먹으러 앉아있던 의자로 다가가게 되죠. 가보니까 먹다만 주먹밥과 주스가 놓여 있었지만 유카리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는데요. 당황한 엄마는 이 빠친코 내부를 뒤지면서 아이를 찾아다녔습니다. 서둘러 남편에게 알렸고 부부가 함께 가게 안과 밖 그리고 주차장까지 유카리 이름을 부르면서 샅샅이 뒤지게 되는데 도저히 아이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순간 불길함이 엄습했고 부부는 이게 위급 상황임을 파악한 후 오후 2시 10분 경찰에 실종신고를 접수합니다. 경찰이 투입돼서 이 내외부 본격적인 수색을 했어요. 하지만 어디에도 아이의 흔적은 없었죠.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그날 게임장 안에 꽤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4살짜리 유카리를 눈여겨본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어른들 모두 게임에 열중한 나머지 이 혼자 돌아다니는 아이, 이 아이한테 주목하지 않았던 겁니다. 안타깝죠.
그로부터 이틀이라는 시간이 지난 1996년 7월 9일, 경찰은 기동대 70명을 동원해서 게임장 너머 주택가, 상점, 그리고 또 근처에 있는 하천까지 수색 범위를 넓혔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극적으로 제보 하나가 등장해요. 이 근처에서 4살 정도 돼 보이는 어린 소녀가 흰 자동차에 타는 걸 본 사람이 나온 겁니다. 이 소녀가 차림새로 봤을 때 유카리로 추정이 되긴 하는데 문제는 그 누가 데려갔는지 용의자를 추리는 데는 정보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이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걸까요? 작은 단서라도 절실했던 경찰. 그래서 이 빠친코 안에 설치되어 있던 CCTV를 수십 번 돌려보게 됩니다. 아이뿐만이 아니라 그날 현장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까지요. 그러다가 마침내 특징이 될 만한 장면 하나를 찾아내게 되죠. 이 남자입니다. 키는 158 전후 작은 키예요. 모자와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이 수상한 남성. 또 특이하게 7월 한여름이었는데 잠바를 입고 있는 것도 눈에 띄었습니다. 이 남자는 사건 당일 오후 1시 27분경에 빠친코 게임장으로 들어왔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 게임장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환전을 하거나 또 이용권을 구매하는 게 보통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곧장 화장실로 향했고 3분 후에 다시 모습을 보인 이래 그냥 게임장 안을 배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가 경품 코너 앞에서 혼자 돌아다니고 있던 유카리와 딱 마주치는 장면이 CCTV에 남아있어요. 잠시 후 1시 33분입니다. 남자가 유카리가 앉아있던 그 출입문 옆에 긴 의자에 앉더니만 아이 옆에서 담배를 피기 시작하죠. 그 당시에 CCTV를 잠깐 확인하고 가실까요? 자, 한쪽에 두 사람이 함께 앉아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손을 뻗치기도 하고요. 바로 이 남자인데요. 내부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자, 걸어다니는 뒷모습도 포착이 되는데 게임을 하려는 건지 어쩐 건지 두리번 거리다가 결정적으로 바로 이 모습입니다. 유카리와 함께 있어요. 둘은 어떤 대화를 나눴던 걸까요? 이 영상 속에서 남자가 손을 뻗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뭐였냐면 재떨이가 그 유카리 맞은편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재떨이를 이렇게 가져오기 위해서 손을 뻗게 돼요. 그러면서 아이한테 말을 건네는 듯한데 또 이후에 손으로 이렇게 가게 밖을 가리키는 듯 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유카리의 반응. 아이는 입고 있던 원피스의 옷자락을 양손으로 잡고 이렇게 좀 팔랑팔랑 흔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심리적으로 보면 이런 행동은 아이들이 주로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 보이는 행동이라고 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모를 때 말이죠.
잠시 후 오후 1시 42분, 남자가 유카리를 남겨두고 자리를 떴습니다. 그가 게임장에 들어온 지 단 15분 만이었어요. 그러니까 잠깐 들어와서 15분 동안 둘러보다 나간 겁니다. 그리고 3분 후인 1시 45분에 앉아있던 유카리가 갑자기 일어나더니 출구 방면으로 향했죠. 아쉽게도 그 출입구는 CCTV 사각지대였기 때문에 이후의 모습은 담겨있지 않습니다. 혹시 출입구에 서서 남자가 오라고 했던 건 아닐까요? 자, 이제 수사는 유카리의 마지막 행적을 함께한 이 남자에게 집중됩니다. 우선 경찰은 게임장 직원에게 이 장면을 보여주고 남자가 익숙한지 물어보게 되는데 직원들은 다 남자를 처음 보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게 돼요. 근데 이상했습니다. 이 사람이 처음 왔다고 하기에는 너무도 능숙하게 들어와서 화장실 위치를 알았고요. 또 출입구에 서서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여기를 처음 온 사람처럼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 CCTV 영상에서 분명 남자가 유카리보다 먼저 자리를 떴어요. 팩트죠. 그렇기 때문에 그가 아이를 납치했다라는 정황은 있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없는 상황입니다. 무작정 용의자로 볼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유카리가 실종 직전에 했던 말 기억하시죠? 엄마한테 아저씨가 있다. 근데 이 부분은 또 내용과 일맥상통하기도 하고요. 이 남자가 유카리의 실종과 관련이 있는 걸까? 어쨌든 이 남자는 이 사건의 유일한 실마리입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영상 속 남자가 인근에서 벌어졌던 아동 연쇄 실종 사건의 범인이 아니냐라는 의혹까지 제기됩니다. 유카리가 실종된 지역이 군마현 오타시예요. 여기서 가까운 도치기현 아시카사시에서 지난 1979년부터 1990년까지 11년간 무려 4명의 소녀가 납치되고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연쇄 아동 사건이죠. 게다가 이 사건들은 지금껏 범인을 찾지 못한 채 장기미제로 남아있어요. 이 사건들의 연관성을 찾게 된 이유가 있는데 이 실종 사건의 장소가 모두 유카리 때처럼 파친코 가게 혹은 파친코 가게 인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 모든 사건들이 동일범에 의한 연쇄 납치 사건이라면 범인은 1979년부터 유카리가 사라진 1996년 17년간 같은 수법으로 여자아이들을 유인하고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물론 이건 정황상 추정일 뿐인데 유카리의 아버지 역시 동일범의 가능성을 강하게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사건이 알려졌고 이 CCTV 또한 일본 내에서 퍼져나가게 되는데 이 남자에 대한 또 다른 의혹도 생겨납니다. 한 TV 프로그램에서 이 남자의 이제 CCTV를 통한 신장, 체격, 행동 패턴을 분석해 보니까 그가 오히려 여성과 가깝다라는 결론에 도달한 겁니다. 네? 여성이요? 사실 그 전까지 어느 누구도 성별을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남자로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CCTV를 보니까 이제 유카리와 대화를 하다가 이제 바깥 어딘가로 이렇게 가르치게 돼요. 근데 이때 팔을 이렇게 반쯤 접고 지목을 한 요게 포인트였습니다. 실험을 해보니까 대부분의 일본 남자들은 방향을 가리킬 때 이렇게 팔을 쭉 뻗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근데 여성들이 이렇게 팔을 이렇게 반쯤 접은 채 방향을 가리킨다고 하는데 그래서 성별이 여성이다라는 결론에 도달한 거죠. 저는 이것만으로 성별을 판가름하는 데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여성이라는 주장은 다소 지배적이었습니다. 특히나 이 영상 속 인물이 한여름에 굳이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고 있는 것조차 성별을 감추기 위한 전략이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었죠. 사실 이 사건은 일본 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고 또 여러 가지 지금 추정과 가설이 나올 정도로 관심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그런데 끝내 실종된 유카리의 행방, 물론 영상 속에 있는 인물의 정체까지도 전혀 밝혀지지 못했죠. 왜 이리 수사에 진전이 없는 거냐라고 다들 답답해 했는데 한편으론 또 이 아이의 부모가 문제가 있다라고 비난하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실 수 있을 텐데요. 어떻게 아이를 저렇게 두고 몇 시간이나 게임에만 열중할 수 있냐, 부모 자격이 없다라는 지적이었죠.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 사건이 발생한 이후 그 아이가 사라지고 나서 유카리의 부모님은 단 한 번도 파친코 게임장을 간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갈 수 없겠죠. 하지만 이제와 그런들 시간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저 아이가 무사히 살아서 부모의 품으로 돌아오길 바랄 뿐이고요. 사실 이 파친코라는 게 일본에서는 꽤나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가 되게 되는데요. 일본 시골에 가면 편의점은 없어도 파친코 기계는 있다라는 농담이 있을 정도로 이게 굉장히 대중화돼 있지만 그 폐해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그 한 예로 2005년에 젊은 부부가 젖먹이 아기를 차 안에 두고 파친코 게임에 너무도 열중한 나머지 아이가 사망해버리는 사건이 있었죠. 뿐만 아니라 파친코에 너 너무 중독된 게 아니냐라고 꾸중을 하는 어머니를 아들이 살해하게 되는 끔찍한 패륜 사건도 있었고요.
물론 앞서서 일본에선 파친코가 놀이로 분류된다라고 말을 하긴 했지만 일본 사람들은 파친코는 도박이다라고 공공연하게 인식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던 지난 2019년부터 일본 정부가 이 파친코 기계의 당첨 확률을 확 낮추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점포수가 줄어들었고 자연스럽게 파친코 도박 열기도 저물어가고 있는 추세고요. 참고로 여러분, 도박에 빠진 사람들의 뇌를 분석해보면 절제를 담당하는 기관이 상당히 약해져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카리의 부모 역시 어린아이를 두고 그렇게나 게임에 열중했던 건 아닐까요? 현재 2022년입니다. 어느덧 유카리가 실종된 지 26년이 지나버렸는데요. 부모는 여전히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채 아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살아있다면 30에 가까워졌을 유카리. 그녀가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길. 26년 전 그날의 어리석은 행동을 사무치게 후회하고 있을 부모에게 최소한 한 번의 기회를 더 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